네. 외쳐주세요, 이름. 네, 임미란 회장님을, 동창회장님을 잠깐 앞으로 모시고 우리 인사말 한번 못 들어봤죠, 제대로? 예, 동창회장님의 인사말씀 겸 저희들께 당부할 얘기 좀 듣고요. 더불어서 부회장님들이나 다 같이 좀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은 별게 있겠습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 김대중 대통령께서 수평적으로 했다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들 여러분과 수평적인 느낌으로 발맞춰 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의사를 물어보지 않고 제가 일방적으로 전화해서 부회장 하시겠습니까? 해가지고 반강제로 제가 부회장님을 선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 자문위원도 계십니다. 제가 반강제로 했기 때문에 다 따라주리라 믿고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 회원들의 전 간부화로 그렇게 하겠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단 오늘 먼저 부회장님부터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이정환 부회장님.
앞으로 나오시죠.
네, 나오셔요. 그리고 김동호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창승 부회장님 오늘 안 나오셨죠? 그래도 수락하셨습니다. 그리고 박경미 광양에서 의원하십니다. 그분도 수락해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또 박재나 아까 계셨는데? 아니 박재나. 네네. 그리고 완도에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조인호 이분도 완도에서 현재 의원하고 계시는데 같이 참여하겠다 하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장영희 네, 이쪽으로 빨리 나와주시고요. 네. 그리고 전재형 오늘 안 나오셨습니까? 그리고 아무튼 자기 본인들은 못 나와도 이제 차후에 결성이 되면 항상 잘 함께 하겠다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현준 목포에 계신 분도 지금 이렇게 해준다 하셨고요. 또 최후식, 또 김병덕, 그리고 이제 만약에 오늘 제가 이름 안 불렀는데도 함께하고 싶습니다라고 손을 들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게 제가 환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물어보지 않고 일방적으로 제가 또 특별 상임 자문위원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4, 5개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항상 빨리 나오셔서 사회를 항상 봐주셨던 우리 박시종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 자리에 함께하지 않지만 최영호님, 그리고 또 조인철, 또 항상 좀 근데 오늘 제일 끝까지 계시네. <laughs> 우리 또 우리 정진웅님, 또 여러분들 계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갑자기 생각 이름이 갑자기 노희원, 네네. 아, 노희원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생각나는 대로 일단 이름을 적어봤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나면 언제든지 함께하고 싶습니다. 저도 임원으로서 참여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늘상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수평적으로 가겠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특별히 우리 홍보위원장님 계십니다. 지금 열심히 촬영하고 계시는 정순영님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일방적으로 제가 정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오늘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 이분이 제일 봉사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조미애님 총무님으로 지금 한번 일어서 주십시오. 네, 봉급 못 줍니다. 네, 회비도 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또 아까 좀 전에 부총무님도 계십니다. 김경은님 부총무님이십니다. 그리고 또 나성길님도 부재무님이십니다. 네, 일단 지금 아니요 잠깐만요. 일단 함께 지금 아까 제가 위원장 나오셔? 네, 특별 고문님 나오셔요. 네. 그리고 일단 지금 오늘은 제가 이름을 다 명하지 않았지만 우리 고모님도 계십니다. 고모님들은 제가 다시 정중히 모시겠습니다. 네, 일단 차렷 경례 열심히 잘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우리 지금 특별 상임 자문위원은 지금 이렇게 고정이 아닙니다. 오늘 한정된 게 아니고요. 지금 이제 제가 아까 제가 단독으로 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전화를 드릴 겁니다. 네, 기대해 주십시오. 전화가 오면 놀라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자, 그동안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저기 하의도 일정 모이는 시켜 시간 다 안내 받으셨죠? 저희 8시 모여서 출발하면 되죠? 예. 그 일정 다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 꼭 좀 해주시고요. 현장 학습 이제는 졸업여행이 되겠습니다. 졸업여행으로 갈 테니까 반드시 참석해서 유점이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히 들어가십시오.